꽃뉘글꽃 미카캘리입니다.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일 모레면 어버이날이에요. 부모님께 드릴 용돈 봉투에 글귀 쓰고 꾸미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용돈을 드릴 그림이나 글귀나 없는 그냥 살짝 색이 들어갔든지 이렇게 하얀 무지의 봉투가 좋을 거예요. 봉투와 아카시아 붓펜, 세필붓 먹물, 쿠레타케 붓펜 22호, 조금의 휴지, 워터브러쉬도 조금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아카시아 붓펜이 없는 분들은 물감이나 즐겨 사용하시는 수성펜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처음에 쓰는 봉투의 글귀는 세필붓으로 먹을 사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부모님 은혜, 요즘은 다이소나 문구점이나 등에 가서 보면은 예쁜 봉투들이 많지만 요즘은 캘리 배우시는 분도 많으시니까 직접 내가 좋은 글귀를 쓰고 부모님께 해드리고 싶은 글귀를 쓰고 옆에 그림까지 곁들여서 봉투에 용돈을 담아서 드리면 더 정성과 사랑이 가득가득 하니까 부모님께서 더욱더 좋아하시고 또 감동도 받으실 것 같아요. <laughs> 캘리 배워서 이렇게 용돈 봉투도 직접 쓰고 그리고 꾸며서 주는구나 하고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처음에 쓰는 봉투의 글귀는 부모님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부모님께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있는 글을 쓰셔도 되고요. 또 좋은 글귀가 있다 그러시면 그 좋은 글귀를 써드리고, 또 성당이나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성경 말씀을 써드려도 좋겠죠. 부모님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라고 썼습니다. 이렇게 사실은 한쪽 면만 써서 용돈을 담아서 드려도 되는데요. 제가 앞뒤쪽을 다 쓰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봉투에서는, 용돈 봉투에서는 앞뒤쪽, 봉투의 앞뒤쪽을 다 쓰려고 합니다. 이번 쓰는 글귀는 먹물을 사용해서 세필붓으로 쓰는 이번 글귀는 당신이 선물해준 행복으로 삽니다. 라는 글귀를 쓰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자녀들에게 잘 양육해주고 태어나게 해주시고 양육해주시고 키워주시고 해주신 그 덕분에 그 부모님의 사랑과 보살핌, 배려, 애정 덕분에 행복하게 산다는 그런 글귀죠. 부모님께서 선물해 주신 행복으로 지금의 내가 살고 있다. 그런 뜻의 글귀입니다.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은 글귀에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은 단어를 강조해서 썼고요. 선물은 사랑이 담겨 있어야 할 것 같아서 하트, 선물의 오른쪽으로 하트를 그려주고요. 행복은 너무 행복해서 꽃이 한아름 피어난다는 그런 의미로 행복의 오른쪽으로 또 꽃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글귀는 세필붓으로 썼는데요. 하트도 세필붓으로 그리고요. 행복에서 나가는 꽃은 0.3 볼펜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0.3 볼펜으로 그리다 보면은 붓으로 쓴 글귀와 굵기가 많이 차이 나죠. 굵기가 같은 것보다 이렇게 굵기가 차이가 날 때 더 멋스럽답니다. 꽃을 그려주었는데요. 꽃을 아카시아 붓펜으로 채색합니다. 명암을 주기 위해서 짙은 색과 연한 색 두 가지 색을 선택해서 붉은색과 분홍색 아카시아 붓펜을 활용해서 채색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선물해준 행복으로 삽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키워주시고 <laughs> 올곧게 성장하도록 보살펴 주시고 키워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글귀를 쓰고 간단한 그림도 그리면서 부모님께 드릴 용돈 봉투를 완성해서 용돈을 담아 드리면 감동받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꽃은 다 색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잎을 채색합니다. 잎은 연두색과 아주 약한 연두와 노랑이 섞여 있는 노랑연두 두 가지 색으로 채색하고 있습니다. 꽃도 그렇고 이파리도 그렇고 채색하실 때는 흰 종이의 여백이 표면이 조금씩 보이게 채색을 해주셔야 합니다. 앞부분에도 양쪽으로 꽃을 그려주려고 합니다. 양쪽으로 장미 덩쿨에서 꽃이 많이 핀 그 모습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스케치는 0.3 볼펜으로 스케치하고 있습니다. 0.3 볼펜으로 장미와 장미 이파리, 잎을 스케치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면 부모 어버이날이에요. 어버이날. 그래서 빠른 분들은 오늘 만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부모님을 또 내일이 주일이니까 내일 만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버이날이 월요일이다 보니까 평일이니까요. 벌써 다 준비가 되셨겠죠. 또 계좌로 보내주시는 분들도 요즘은 너무 많으시잖아요. 많으신데 찾아뵙고 같이 식사도 하고 선물도 드리고 용돈도 드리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혹 내가 캘리를 배웠다 하는 분들은 좋은 글귀 해드리고 싶은, 부모님께 해드리고 싶은 글을 쓰고 또 배경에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서 직접 그리고 쓴 봉투에 용돈을 담아서 드려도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저도 부모님께 드릴 용돈 봉투를 그려봅니다. 우리 수강생님들 중에도 써보실 분들 참고하시고 또 잠깐 들린 방문객들도 <laughs> 시청해 보시고 아, 나도 참고해서 한번 부모님께 용돈 봉투를 쓸 때 사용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업로드 해 드릴 거예요.
아카시아 붓펜 빨간색과 분홍색으로 명암을 주면서 장미를 채색할 거예요. 이 제가 지금 그린 장미는 장미 그리는 방법 중에서도 가장 쉬운 장미 그리기입니다. 몇 번 그리는 것만 보셔도 스케치할 때도 몇 번 그리는 것만 봐도 쉽게 금방 따라 할 거예요. 지금 채색할 때는 연한 색을 먼저 흰 여백이 보이게 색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한 바로 아랫부분에 진한 색상, 연한 색상은 먼저 색칠하고 그 다음에 진한 색상을 스케치한 쪽으로 그어줍니다. 잎은 뒤쪽에서 채색한 색과 동일하게 노랑 연두와 연두색을 섞어서 혼합해서 채색합니다. 주황색과 진한 꽃 핑크색을 장미 색으로 색칠하고 있습니다. 진한 색으로 명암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덩쿨도 좀 그리고 첫 번째 봉투 하나는 다 앞뒤로 글귀가 다 써지고 그림까지 그렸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봉투에 글귀를 써봅니다. 두 번째 봉투에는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건강하셔야지 또 행복하고 좋으실 테니까요. 가족들 모두 부모님께 바라는 거 그거죠. 그쵸? 부모님들이 너무 연로해지시면은 건강이 제일 염려스럽잖아요. 간단하게 앞장에는 그냥 이번에는 그림 그려주지 않고 글귀만 쓰려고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위에 하트를 그려줍니다. 핑크핑크, 핑크핑크한 하트를 그려줍니다. 두 번째 봉투도 먹물을 찍어서 세필붓으로 쓰고 있습니다. 뒤쪽에 글귀는 쿠레타켓 22호 붓펜으로 씁니다. 글귀는 예쁜 말로 서로의 삶을 예쁜 말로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며 동행하셨으면, 예쁜 말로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며 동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께 바라는 거죠.
이제 부부 생활도 너무 <laughs> 오래 같이 살다 보면 너무 편해져서 또 예의 없이 대할 때도 있고 부럭부럭 화를 잘 낼 수도 있고 화를 잘 내게 되기도 하고 편하니까 너무 예의 없이 대할 때도 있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 세월이 많이 더 흘러도 서로가 서로에게 예쁜 말을 해주면서 살면 서로의 삶을 더 풍요롭게, 감성적으로도 더 기쁘고 즐겁게 많이 감성이 흘러 넘치는 생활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예쁜 말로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면서 동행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그 글귀를 썼습니다. 낙관까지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낙관까지. 꽃니 글꽃 제가 썼다고 <laughs> 이렇게 제 낙관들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글귀를 쓰고 낙관까지 찍으면 다 완성이 되는 거죠. 한쪽 면만 글귀를 써도 됩니다. 한쪽 면만 써도 되는데 저는 이번에는 앞뒤로 다 써보았습니다. 위에 다자 아래 바짝 아래 하트 아래는 날짜와 제가 썼다고 꽃니 글꽃 글로 써놓았고 다자의 세로획 아랫부분에는 낙관을 찍어줍니다. 돌낙관을 찍어줍니다. 글꽃이라고 새긴 돌낙관을 찍어주었습니다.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신 채널은 꽃니 글꽃의 미카캘리라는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일 모레가 어버이날을 맞이하는데요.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 봉투에 해드리고 싶은 글귀를 써서 쓰고 배경에 약간의 그림도 그리면서 캘리 글귀를 완성해서 용돈을 담아드릴 수 있도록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 봉투 쓰고 그리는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직 지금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영상 보실 때마다 다른 영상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은 계정이 변경되었거나 핸드폰을 새로 사셨을 때 그때만 구독을 다시 누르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 번만 누른 상태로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예쁘죠? 부모님께 해드리고 싶은 좋은 글귀들을 봉투에 쓰고 약간의 그림도 그려서 부모님께 용돈을 담아드리면 부모님께서도 정성이 가득한 걸 아시고 감동받고 더 좋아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관심 있으시면 좋은 봉투, 용돈 봉투 드리고 어르신들께 드리거나 부모님들께 드릴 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강생님들 <laughs> 보시고 같이 해보시고요. 또 용돈을 계좌로 보내주셨다든지 미리 보내주셨다면, 전해드렸다면 그냥 글귀 연습 삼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oughs> 황금 연휴 가족과 함께 기쁘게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부모님께 효도 많이 하는 5월달 되십시오. 이번 영상에서는 어버이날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 봉투에 글귀 쓰고 그림도 그려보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 구독자님들, 수강생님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글귀도 한 번씩 써보시고요. 간단한 그림이니까 함께 그려보시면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부모님이나 어르신들께 용돈 드릴 때 이렇게 한쪽 면만 봉투에 하시고 싶은 글, 또 좋은 글을 써서 주셔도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활용해 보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laughs> 자꾸 몇 차례 기침을 했는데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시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연휴 보내세요. 행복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